나는 두렵다.
어?
나는 두렵다.
엄마의 반찬. 오, 맛있겠다. 여러분, 언니랑 같이 두바이 빙수 먹으러 왔어요. 짜란. 너무 맛있겠죠? Pruébalo, pruébalo.
Ella, ella primero ella.
언니가 먼저 먹으래. 아, 왜? 늙었다고. 나이, 나이 많다고. 음. 맛있어?
Ay, espérate, ¿eh?
아, 말래?
Que eres la pequeña, ¿sabes?
기다리래. 자기 나이 많다고. <laughs> 저 오늘 주근깨 뺐어요. 한국에 왔을 때 이제 피부 미용을 하려고 주근깨 빼고 저녁에 저희 언니네 일하는 가게 가서 연어덮밥이랑 돈카츠 먹고 이제 설빙에 왔습니다. 저희 언니랑. 피스타치오 시켰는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그렇 크다. <laughs> 그치? <laughs> 인절미 빙수 시킬걸. 언니 또 사 먹을 것 같아? 두바이?
아니.
나도. <laughs> 야, 좋아하는 사람은 또 있겠지?
네. Tomorrow.
<laughs> 제가 조카가 있는데 저희가 주말에 가족여행 가거든요. 근데 조카가 에르가 편해서 그런지 이렇게 막 부른단 말이에요. 계속 이제 말은 안 돼도 불러서 계속 막 핸드폰을 보여줘요.
나는 두렵다.
어?
나는 두렵다.
<laughs> 두렵다고. 우리가 도와줘야 된대. 퉁퉁퉁 사후로 계속 보여주면.
The next day.
저는 오늘 이제 가족들이랑 같이 펜션 여행을 왔는데요. 이제 내년에 저희 친척 동생이 결혼을 하기 때문에 처음으로 이제 남자친구 소개를 받고 여행을 왔는데 이제 묵을 펜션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현관에 들어오면요, 이렇게 방이 여러 개 있습니다. 침대 큰 데 한 대 있고, 이제 여기서 이제 매트 깔고 자는 거고, 이제 이쪽에는 다른 침대도 있고 두 침대가 있고, 이제 여기는 화장실, 화장실이고. 아, 정말 오랜만에 맥주를 마시는 것 같아요. 제가 맥주를 굉장히 많이 샀어요. 저희가 <laughs> 맥주랑 고기, 지금 바베큐 파티 할 거고, 노래방도 있더라고요. 노래방 안 간 지 진짜 오래됐는데. 그래서 저희는 고기를 먹을 예정입니다. 지금은 비빔면을 할 거고요.
고기에 같이 나눠 먹으려고요. Hi. 에르도 hi. 짠. 짠. 에르 안녕. 짠. 여기 가면은 이제 바베큐 파티도 있습니다. 저 불이 아 장난 아닌데? Hay fuego mucho, ¿no? ¿O no pasa nada?
Sí, pero dice que está bien.
Ah, sí?
Entonces, bueno, la verdad es que se está haciendo bien.
Vale, <laughs> vale, vale.
Vosotros sabéis más que usáis barbacoa coreana, ¿sabes?
Clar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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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í. 저희 탁구 게임 할 거예요. 탁구랑 배드민턴. 오케이. 아! 한국은 산 이렇게 사이에 있는 게 경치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The next day.
아니 여러분, 오늘은 제 제일 친한 친구 만나기로 했어요. 그래서 밥 먹고 이제 친구네 집에서 조금 가서 쉴 거거든요. 그 친구랑 밥 먹으려고 편편집 왔거든요. 샤브샤브 먹을 거예요. 맛있겠다. 이게 바로 편편집이래요. 제가 이거 나 혼자 산다 보고 먹고 싶었는데 <laughs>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런 거 찍어줘야지.
음, 그냥 찍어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데?
야, 스키야키는 각자가 샤브샤브 국물에서 스키야키인 거야?
어, 반반이야.
음, 음, 음.
그러니까 해물 맛 반, 스키야키 맛 반, 반. 음, 국물이 반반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인 줄 알았어?
어, 나 하나인 줄 알았어. 너 요새 어떻게 지내, 그래서?
그냥 나는 늘 똑같아.
이제 편편집 끝나고 샤브샤브 너무 맛있겠죠? 아 진짜 이거 소스 장난 아니에요. 너무 맛있어. 이제 점심 먹고 조각 케이크 먹으러 왔어요. 너무 이쁘죠? 색깔. 조각 케이크랑 얼그레이 밀크티, 저는 친구가 시킨 자몽에이드. Pruébalo. En Corea hay como para hacer ejercicio, hay hula hoop, no lleva nadie. Aquí sí, <laughs> no lleva nadie. <laughs> 중랑천 완전 이쁘죠? 저는 이게 이렇게 변한지 몰랐어요. <laughs> 시원하고 좋다.
The next day.
이거는 제가 결혼식 선물로 저희 부모님과 저희 집안 어른들께서 선물한 거거든요. 이제 국물 요리 담는 거 너무 이쁘죠? 이런 것도 이쁘거든요, 집에. 따라라라라 우후 김치찜.
아, 저희 삼촌네 댁에 시골에 가고 있는데 트랙터 여기 위에 앉는 게 있는 거예요. <laughs> 아, 완전 귀여워. 귀여워.
안녕. 저희는 지금 옷 구경하러 롯데백화점에 왔어요. 어, 따로 살 옷은 없는데 그냥 아이쇼 구경 구경하러 왔습니다. 음, 에르가 바지를 봤습니다. 음, me gusta?
¿Sí?
음, sí, sí.
¿Qué te gusta más este?
Oh, me gustan los dos, la verdad.
¿Sí?
Sí,
¿Sí?
sí,
La verdad que son muy cómodos los dos.
sí. Quizá me gusta más esta.
¿Sí?
Es que esa puede usar con elegante, ¿sabes? Y normal. Pero quizá otro es más como normal o para sacar o más cómodo, ¿sabes?
Claro.
유니클로 왔어요. 좀 살까 생각 중입니다. 음, 그것도 두 번째 바지. 어, 이것도 괜찮은데? 저희 순대곱창 먹으러 왔어요. 아, 맛있겠다. 제 단골. 한국에서 살았을 때. 와, 완전 맛있는 냄새 나요. 음. 제가 단골이라서 일 인분은 시키긴 했는데 더 많이 주셨어요, 양을.
The next day.
나는 언니랑 밥 같이 먹고, 음, 이거는 보쌈이랑 부추전. 지금은 강남에 가고 있어요, 에르랑. 강남 가서 큰언니도 만나고 방탈출 게임 할 거예요.
저 육 등 했어요.
와, 강남에 여기 사진 찍는 거 있는데 대박 신기해요. 스케이트보드 타는 거랑 여기 가면은 여기 엘리베이터에서 사진 찍는 거. 오, 신기해. 이쪽에 가면은 이거 뭐지? 오.
어. 와, 대박. 어, 여기는 지하철. 언니 여기 봤어? 지하철?
와, 대박.
대박이지? 와우, 여기도 다른 지하철이고요. 오, 신기한데? 여기는 약간 이런 대박. 오, 여기도 완전 멋있다, 언니. 오, 여기 약간 진짜 그 유럽 엘리베이터 느낌.
아.
여기 들어가면요. 내려가면은 대박. 어, 여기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Qué guay, aquí sí.
네, 마무리로 비비큐. 짠! 소주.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냄새가, 치즈 냄새가 장난 아니야. 방금 올리브. 와우. 치맥 장난 아니게 맛있어요.